여기 갈게요. 이렇게 여기다 다리 하나가 이렇게 하프 가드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분 옆으로 누워 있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기서 손을 깊게 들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허벅지, 이 허벅지에서 무릎 사이, 이렇게 이 사이 잡으시면 되는데 중간 말고 골반이나 무릎 끝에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골반이나 무릎 끝에. 그래서 이게 손이 훅을 이렇게 훅을 넣으셔도 되고 그립을 잡아도 돼요. 그립을 이렇게 그립을 잡아도 돼요. 여기도 그립을 이렇게 그립을 잡으셔도 돼요. 이렇게 또는 손바닥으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이렇게 갖다 대시면 돼요. 이렇게 이거나 이거 잡으시면 돼요. 그다음 몸을 여기 위를 누를 거예요. 무릎이 세워져서 정강이 이렇게 몸이 막히면 안 돼요. 몸이 자 몸이 정강이 갔다가 몸을 틀어가지고 허벅지 위를 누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위에 다 댔다가 몸을 틀어서 허벅지 위를 이렇게 눌러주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기 시작하고 이 손으로 멱살 잡아요. 멱살. 가슴으로 내려오지 말고 쇄골 가까이, 쇄골에 잡으시면 돼요. 쇄골. 그다음 머리로 이 팔, 겨드랑이, 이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반대로 틀어, 틀어지게 허리가. 머리를 이렇게 누를 거예요. 머리로 이렇게. 그다음 됐으면은 머리를 댔으면 밀 때 다리가 세워진 상태로 체중이 머리에 실리게 해서 이쪽 어깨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코어를 죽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그 다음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발목으로 가요. 발목으로. 오른발이 이렇게 발목으로 가면서 오른쪽 골반을 틀어서 눌러줘요. 이렇게 골반 틀어서 눌러줘. 눌러주고 오른쪽 무릎이 종아리를 눌러요. 종아리 밀어내. 이렇게 밀어내면 다리 끝이 열려요. 그때 이제 오른발 뒤꿈치 들고 바깥쪽 빼내. 이렇게 바깥쪽 빼내고 트위스트 됐으면 바로 사이드 스텝. 이렇게 사이드 스텝 가고 오른쪽 무릎 땅에 꿇고 엉덩이가 상대방 위에 있는 허벅지 위, 앞으로 나와야 돼. 허벅지 앞에 이렇게 막아줘. 이렇게 엉덩이가 허벅지 앞 막았으면 그대로 밀, 밀어주면서 오른손 빼고 겨드랑이 잡고 팔꿈치 열어주고 내 골반을 겨드랑이 끼세요. 이렇게 끼고 가슴으로 이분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엉덩이 무겁게 하고 싸잡으면서 사이드 스텝 나와. 다시 이게 못 눌렀니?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기 잡으세요. 이렇게 여기 잡거나 여기 잡거나 이런 식으로. 그다음 종아리로 여기 정말 정강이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몸을 틀어가지고 허벅지 위를 올라타. 올라타면서 그립 잡고 C자 그립을 이렇게 잡고 겨드랑이 밀 거예요. 이마로 이렇게. 그 다음 머리에 체중 실을 수 있게 무릎을 떼요. 이렇게 떼고 오른쪽 골반 더 틀어서 눌러요. 틀어서 누르면서 오른쪽 무릎이 종아리를 뒤로 밀어줘. 이렇게. 그 다음 뒤꿈치 들고 위로 빼내. 빼냈으면 옆으로 side step. Side step 가고 오른쪽 무릎 꿇고 허벅지 앞에 골반 갖다 대고, 그래서 뒤로 밀면서 오른손 빼고 겨드랑이. 상대 등대기 누르면 골반 열고 골반에 겨드랑이 딱 끼게. 나 엉덩이 뒤로 대서 무겁게 눌러주고 사이드.
여기는 여기 잡아도 되고 여기 잡아도 되고. 몸 기대면서 풀고 누르고 머리 대고 체중 싣고. 자, 무릎이 오른쪽 다리가 발목으로 가면서 오른쪽 안쪽 무릎이 틀어서 눌러주고 오른발 뒤로 빼고 사이드 스텝, 무릎 꿇고 막아주고 엉덩이 뒤로 밀면서 뒤로 백 스텝하고 몸 끼고 바로 엉덩이 무겁게 그래서 싸잡으시면 됩니다. 한 번씩 할게요. 자, 세운 상태에서 위쪽 골반 누를 겁니다. 이 오른 무릎이 여기 와서 이쪽으로 누를 거예요. 여기서 무릎을 안으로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네. 밀어내고 무릎이 여기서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각선 사선을 누르세요. 자, 여기 누르면 상대방의 등이 되게 되죠. 그래서 엉덩이 살짝 빼줄 거예요. 그래서 골반 세우려고 할 거예요. 이렇게 골반 세우면 골반 세울수록 이분 편해요. 그냥 그나마 편해요. 등 대고 눕는 것보다. 그래서 여기 가면 이 라펠 위를 뽑아요. 이렇게 뽑는데 안쪽이 이렇게 바깥으로 보이게, 안쪽이 바깥으로 보이게 뽑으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이 바깥으로. 자, 이 바깥쪽이 그대로 말려 들어가면은 라펠이 되게 짧게 잡힙니다. 짧게. 그래서 이걸 뒤집어 가지고 라펠을 바, 안쪽이 바깥쪽으로 가게 하면 라펠 길게 잡을 수 있어요. 여기 가면 자, 오른손은 뒤로 가서 목 뒤로 가서 이 라펠 잡으세요. 이렇게. 예. 라펠 잡고 이제 오른손이 이 팔 지금 막고 있는 내 몸을 막고 있는 팔 아래로 들어가요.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서 이걸 반대로 잡아요. 이렇게 오른손하고 왼손 바꿔 잡아요. 이렇게 바꿔 잡고 이렇게 바꿔 잡고 왼손이 이 위손, 이 손 손목이나 소매 또는 팔꿈치 이 셋 중에 하나 컨트롤 하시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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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셋 중 하나. 이렇게 당기고 팔, 어, 어깨가 상대방 어깨보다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뽑아내요. 내 어깨를 이렇게 뽑아내고 이 팔을 덮어요. 덮으면서 어깨로 이 관자놀이를 눌러주면 돼요. 눌러주고 머리가 상대방 얼굴 앞에 이렇게 얼굴, 얼굴 앞에 가고 이 어깨가 닿을 때까지 눌러주면 돼요. 오른손 팔꿈치 빼면서. 그래서 브라보 초크 해주세요. 자, 오른발이 여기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베이스 딱 잡아주고 밀면서 이 손으로 밀면서 골반으로 올라타면 돼요. 그래서 상대방의 엉덩이 뺄 때 라펠 뽑고 목 뒤로 가서 라펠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라펠 잡을 때 팔을 이렇게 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피면 straight armbar 있어요. Straight armbar. 그래서 팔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손이 안으로. 그래서 반대로 잡아줘요. 그립 잡았으면 이 손목 잡아주고 소매 잡아도 되고, 그다음 오른쪽 팔꿈치를 빼면서 어깨가 상대방 팔보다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이거 잡아 당기고 위로 올라왔으면 관자놀이 눌러주고 머리는 얼굴 앞에. 나 등 대게끔 살짝 밀어주면 브라보 초크.
자, 여기서 무릎이 허벅지 위에 올라타요. 골반 짚고 무릎 짚은 상태에서 올라타요. 나 베이스 잡아주고, 자, 이 다리 이쪽으로 올라탈 거예요. 이거 밀면서 이렇게, 그리고 팔꿈치가 안으로 이렇게 내 팔이랑 다리랑 붙게 도망가면 앞을 열고 목 뒤로, 그다음 오른손이 겨드랑이 아래로. 그래서 이렇게 같은 손 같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같이 잡았다가 왼손 놔주고, 자, 오른손 손목 컨트롤, 손목 컨트롤 아니면 팔꿈치 당기면서 오른쪽 팔꿈치 올라오고 관자놀이 눌러주고, 그다음 등 대게끔 밀어주시면 돼요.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이 허벅지 위에 올라타세요. 자, 이렇게 올라타고 이발 세워주고 베이스 만들어주고, 이렇게 베이스 만들어주고, 베이스 이렇게 열면 안 됩니다. 무릎이 바깥으로 열면 엉덩이가 자꾸 져요. 밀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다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밀어도 안 넘어집니다. 이렇게 잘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발 보시면 발, 발바닥 전체를 다 대고 있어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발바닥 전체 베이스 딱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상대방한테 기대고 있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기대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손에는, 손에는 힘 많이 주지 마시고 이제 몸으로 이렇게 기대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힘들게 느껴져요. 내가 힘으로 누르는 느낌이 나요. 저는 힘을 안 쓰고 있는데 이분 힘으로 누르는 느낌이 나요. 그렇죠? 이렇게 그냥 기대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힘을 안 쓰고 있다가 힘 쓸 때 쓰면 돼요. 힘 쓸 때. 그래서 이분은 코어 때문에 내가 위에서 압박이 세다고 느껴져요. 이런 식으로 느끼면. 그죠? 그래서 이 무릎 올라갔다가 언더를 파고, 언더 파고 이 무릎을 반대쪽으로 살짝 밀어주면 엉덩이 뺄 거예요. 이렇게. 그때 knee cut, knee slide 딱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조심하고 뒤로 밀어서 상대 팔 치워주고 사이드 컨트롤 가시면 돼요. 여기 또 올라가 타세요. 이렇게. 베이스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안짱다리 하듯이 이렇게 잡아주고 상대방 기대세요. 그다음 무릎 밀어주면서 이 무릎이 이쪽 골반에 올라타서 이쪽으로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엉덩이 뺄 때 언더 파면서 오른쪽 무릎이 허벅지 앞에 땅에 찍어줘요. 이렇게 knee cut을 딱 만들어줘요. 이렇게. 그다음 엉덩이로 복부를 눌러주고 내 무릎이 상대 허벅지 타고 내려가서 이 뒤로 빠질 거예요. 엉덩이 누른 상태에서 이쪽으로 슬라이드 이렇게, 이렇게 슬라이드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다리가 잘 빠집니다. 이렇게. 그다음 엉덩이로 상대 허벅지를 밀어주세요. 완전히 밀어서 등 댈 때까지. 등이 닿으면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여기가 자, 밀어주면서 이 무릎 보세요. 밀어주면서 무릎이 위에 올라타요.
그리고 팔꿈치하고 허벅지 붙여줘. 도망가면 언더 파고 팔 이렇게. 이 손이 overhook으로. 이거는 언더 파주고. 그다음 오른쪽 무릎을 땅에다 찍어주고 복부로 상대방 엉덩이로 복부 눌러주고 이렇게. 안 누르고 있으면 무릎이 또 들어옵니다. 이렇게 knee shield가 들어와요. 그래서 엉덩이 눌러준 상태에서 이 무릎이 이 뒤로 빠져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슬라이드 누른 상태에서 슬라이드. 네. 하나 뒤로 허벅지 밀어주고 날려주고 자, 올라타시고 하나, 둘, 셋. 이것도 한 번씩 다시.